고된 하루 보내고 난 뒤 눈물로 그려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때문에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 22살 트로트 가수 조기흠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의 수록곡 한 잔에는요, 지금 사회에서 많이 힘드신 분들, 물론 저도 많이 <laughs> 힘들지만, 네, 예를 들어서 친구가 너무 힘들다 막 이렇게 설명을 하면 이 술 안에 너가 살면서 여태까지 힘들었던 거 모두 담아서 딱 마셔버리고 내일부턴 행복한 나날을 보내자 느낌으로 만든 거거든요. 네. 아버지가 원래 좀 노래를 좀 잘 하셨어요. 원래는 좀 가수 좀 하시려 하시다가 안 하셨는데 그 피를 제가 받았어요. 어릴 때 이제 지방에서 그냥 trot 좀 할 줄 아는 그냥 꼬마아이. 제가 이제 방송도 많이 나가고 경영 프로그램도 많이 나가면서 많은 분들이 너 trot 가수 해라. 너 나이 치고 정말 잘한다. 너 좀만 더 나이 먹으면 더 잘할 것 같다. 가수가 될 것 같다. 이러시고 부모님들도 더 너가 하고 싶은 걸 해라. 노래를 하고 싶으면 해라 하셔서 제가 가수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라고 해서 지금까지 제가 가수 <laughs> 노래만 부르고 있습니다. 저의 이름을 보시면 조기흠, 이렇게 흔한 이름은 아니에요. 진짜 대한민국에서 조기흠이라는 이름이 진짜 몇 없어요. 제 부모님께서 이제 제가 태어나고 나서 이름을 지으려고 하는데 조, 근데 뒤에 이름이 생각이 안 나시더래요. 근데 지나가시던 스님께서 애기 이름 조기흠으로 해라. 그러면 정말 잘 될 것이다. 이거 우리나라에 뭐 이렇게 빛내줄 것 같다 라고 하셔서, 아 그래요 스님 알겠습니다 라고 아버지가 조기흠이라는 이름을 해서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아마 불자였던 것 같아요. 네, 많이 돼요. 물론 뭐 효자, 섬마을, 꼬마애 뭐 이렇게 아시는 분들 많은데 불교 믿는 트로트 가수다 라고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저한테 이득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네. 저의 계획은 이번 2월 말 안에 수록곡 한 잔해가 아닌 저의 이제 메인곡 고향길이라는 곡이 나오는데요. 이 고향길이라는 거는 부모님은 이제 지방에 계시고 저는 이제 저 서울에 올라와 있잖아요. 근데 엄청 걱정하실 거 아니에요. 저 또한 고향이 그리울 때가 있죠. 안 그리울 때도 있겠지만, 네, 그리운 게 너무 많아서 이 그리운 거를 토대로 만든 게 고향길이거든요. 이 고향길이 이제 나와서 제가 또 본격적인 활동도 하고 그럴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제가 이제 20살 때 1년은 미뤘지만 <laughs> 제가 이번에 이제 군대를 가게 되는데요. 지금 아직 결과는 안 나왔는데 제가 공군 군악대 시험을 봤거든요. 군대에서도 음악을 좀 쉬고 싶지 않아서 근 2년 동안이라는 것을 목을 안 쓰게 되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군악대, 그게 된다면 제가 이번 연도 안에 군대를 갈 것 같습니다. 네.
저의 2월달 안에 메인곡 고향길이라는 곡이 나오거든요. 이 영상 보시는 분들, 그리고 저를 좀 많이 사랑해 주시는 팬분들께서 이 곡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또 군대를 갔다 오면 근 2년 동안 공백기가 있는데 2년 동안 조기흠이라는 이름은 좀 안 잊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활동을 안 하고 있을 때 조기흠 누군가 이러면서 조기흠이라는 애 뭐 어디 갔나 이러면 아, 걔 노래 잘하잖아. 걔 군대 갔는데 나오면 잘할 것 같은데? 이렇게라도 기억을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고요. 다녀오면 뭐 바로 또 음악 활동을 시작을 해서 또 앨범 또 준비를 할 것이고 각종 행사나 방송으로 많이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트로트 가수 조기흠이라고 유튜브에 치시면 행사 영상과 좀 여러 가지 영상이 있거든요. 많이 봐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2월달 안에 나오는 저의 메인곡 고향길이라는 곡을 혹시나 못 들으셨으니까 이런 곡이다라는 느낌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떠나온 고향 그리운 고향 어머니 나의 아버지 고된 하루 보내고 난 뒤 눈물로 그려봅니다.
나의 친구야, 괴로워 말고 잔을 들고.